하나님, 저 너무 힘듭니다. 친구가 자꾸 괴롭혀요.
민경양, 무슨 일이니?
예수님!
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. 그러니 적도 사랑해야 하느니라.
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 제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해요.
여러분들도 행복해지실 준비되셨나요?
적도 사랑하라. 그럼 적도라는 노래 들으러 가볼까요? 준호 오빠의, 준호 오빠의 특색 있는 목소리가 너무 기대돼요.
감성 폭발 감성 폭발 경준이 형의 감미로운 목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넌 행복해까지 듣고 오실게요.
너무 행복해.